연도 오전 참돔 피딩 한 5개만 걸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형 5개, 나 5개에서 3개씩 먹으면 되는데 이게 너무 잘 빠지니까 힘든 것 같아요. 선상 타이라바처럼 뭔가 이렇게 쪼면서 먹거나 그런 입질이면 좋은데 그냥 뭐 선상도 연도 시즌에 근데 거의 다 뻑찍이라 처음 물었을 때 제대로 안 물리면 그냥 빠지더라고요. 그냥 딱 그 설 걸린 느낌 있잖아요. 그 느낌만 나요. 오전에 좀 잡아놓고 쉬면 베스트인데 해 뜨고 딱 해 여기 이 각도 딱 90도에서 이만큼 올라오는 각도 있잖아요. 노란색. 그 각도까지 입질 못 받으면 피곤해져요. 항상 그래. 참돔 피딩은 아침에는 물때에 맞는 포인트 가는 것도 중요한데 시간 피딩이 더 큰 것 같아요. 참돔 핀포인트. 몇 년 동안 재밌게 잘 뽑아 먹었는데 이 자리도 이제는 곧 폭파될 포인트인가. 연도 별마 곧불이. 슬슬 물도 이쁘게 가고 해도 이쁘게 뜨고 물때도 맞아 떨어지고 왔다. 히트 형! 참돔! 이야, 말하자마자 참돔 하나. 이야, 이거, 이야. 네? 네. 형! 제압이 안 돼. 랜딩 먼저 할게요. 와, 여에 받겠는데 잘하면. 우와.
물때 말하자마자 참돔 하나. 형 글로 오지 말고 올라와 주세요. 아니, 여기 여기로 내려가는 게 더 편해. 네. 사이즈 좋아요.
어?
사이즈 좋아요. 아직도 째.
그냥 드랙 좀.
아야 형, 이거 무조건 터져요 얘네들 진짜. 형 내가 이 자리에서 몇 개나 터트 먹어봤겠어요. <laughs> 형 안 떠. 사이즈 좋아.
또 뭐 어디 걸린 거 아니야?
아, 아니 올라오고 있는데 커요.
아니, 훔치기 걸린 거 아니냐고.
아, 어우 씨. 떴다 떴다 떴다. 크구만. 크잖아. 와, 60 되겠다. 60은 그냥 넘겠다. 형 모가지 그거 빠져요? 어떻게 할 거예요? 더 이상 못해요.
어이, 차가라, 씨발!
아, <laughs> 형 어떡해.
기다려!
제가 뜰까요?
아니야, 기다려.
<laughs> 감사합니다 형. 사이즈 좋죠?
왔다, 좋다.
형 다 젖었죠? 형 빨리 여기다 저기 정면에 던졌어요. 나이스. 야, 연도 참돔. 이제 포인트 폭파. <laughs> 참돔은 피징을 안 하면 무조건 죽기 때문에 킵. 제 생각에는 이 주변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. 떨어지는 거 보고 있다 와서 그냥 물고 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막 너무 감아서 당길 필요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떠내려 가잖아요. 그렇게 그냥 바닥 긁고 있으면은 사실 잡는다기보다 지들이 물고 가요. 우리 라인 슬랙만 그냥 정리해주면서.
이렇게 앞쪽으로 오면 없어. 딱 그 브레이크 라인 바깥쪽에서만 딱 물고 안 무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근데 색깔에 대한 그 믿음을 가지면 안 되는데 짜증날 정도로만, 이유는 모르겠지만 진짜 여기 연도 물색이랑 맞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핑크색을 너무 잘 타요. 다행히게 피징을 안 해도 잘 떠 있네요. 이러면 빨리 체력이 있을 때 피징을 안 해도 잘 떠 있기 때문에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뜰채가 저 위에 있네. 파도 오면 가라! <laughs> 으, 뜨거워, 씨. 가줘 제발. 갈 수 있지? 그래, 섰다. 나가, 일로 오지마. 절로 가. <laughs> 왜 와? 야, 절로 가. 섰다, 섰다. 간다. 가, 가, 가. 갔다. 마땅한 물칸이 없어가지고 깨미는 하나는 꼈는데 그래도 잘 살아갔습니다. 한두 마리 더 나오면 좋긴 하겠는데 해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 안 나올 것 같네요. 쇼크도 나갔고 오늘 해창 시간이랑 피딩 시간이랑 그렇게 막 좋게 맞아 떨어지는 날은 아니라서 그래도 딱 원하는 시간, 원하는 포인트, 원하는 물때, 정확한 핀포인트에서 한 마리, 그게 가장 재밌는 낚시인 것 같아요. 지금부터는 아무 생각 없이.
이따가 정조 시간에 만조한 시간에 저 안쪽으로도 한번 애들이 들어오긴 하는데, 그 들어왔을 때 항상 수위가 보면 이거보다 훨씬 높았어 가지고 오늘 같은 물에는 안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을 것 같아요. 안쪽으로 한번 가서 쳐보고 안되면 오늘 낚시 2시간 만에 종료하는 걸로. 그럼 아쉽게도 오늘 낚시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종료! 띠!